그럼 내가 왜 복식부기자가 된 거야? 매출액이 높아졌기 때문이죠. 이 비용 빼먹으시면 세금 정말 커질 수 있다는 거. 안녕하세요. 세무는 보라의 문보라 세무사입니다. 5월 종합소득세 신고 이제 중반부가 흘렀습니다. 복식부기 의무자이신 분들 신고 다 하셨어요? 내가 아직도 복식부기 대상자로 변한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복식부기란 용어 모르셔도 됩니다. 하지만 신고하실 때 이 비용 빼먹으시면 세금 정말 커질 수 있다는 거. 이 비용 빠뜨리면 내가 작년에는 간편장부 대상자였는데 복식부기가 되니까 이렇게 세금이 많이 나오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 비용은 차량 관련 비용입니다. 최소 1,500만 원까지 공제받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니 세무사님, 저 이번에 차 산 거 6천만 원인데 1,500만 원까지밖에 안 된다고요? 그 이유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우선 제가 복식부기 관련 비용 말씀드리기 전에 복식부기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내가 왜 복식부기가 되었는지, 복식부기란 용어가 뭔지 너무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이죠. 세무대리인이 작성하는 장부 작성 방법 중에는 간편장부 방법이랑 복식부기 장부 작성 방법이 있어요. 간편장부는 말 그대로 간편하게 우리가 가계부 쓰는 것처럼 돈이 나가고 들어오는 그런 흐름을 1년치 기록을 해서 총 수익금액과 1년치의 총 비용을 뺀 금액에서 세액을 산출하는 거예요. 이에 반해 복식부기는 당연히 좀 더 까다롭죠. 입출금 내역만 기록하는 것에서 벗어나 차변과 대변이라는 항목이 등장을 해요. 예를 들어 수익이 들어오면 입금 처리했던 그런 부분도 아직 돈을 못 받았다. 그렇다면 외상매출금 처리를 한다던가, 내가 아직 돈을 지급하지 못한 게 있어. 그러면 아직 미지급한 비용 처리한다던가. 복잡하죠. 그럼 내가 왜 복식부기자가 된 거야? 매출액이 높아졌기 때문이죠. 국세청이 매출액이 높아졌기 때문에 이제 좀 버시니까 장부도 꼼꼼하게 작성을 하셔야죠 라는 사인을 준 거예요. 모든 법인은 복식부기 대상자입니다. 개인 같은 경우는 복식부기 대상자만 복식부기 의무자이고요. 이 경우에 법인처럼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가 만들어지게 돼요. 복식부기 의무자라면 장부 작성하는데 필요 서류가 많아서 복잡하고 힘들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오히려 그만큼 꼼꼼하게 비용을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절세 포인트도 굉장히 많아요. 간단히 복식부기 의무자가 되는 기준 수익 금액을 말씀드리면 직전 연도 기준으로서 판단을 해요. 올해 우리는 24년도 금액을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는 거니까 직전 연도라고 하면 2023년도 수익이에요. 2023년도 수익 금액, 서비스업이 7,500만 원 이상이면, 음식업, 제조업은 1억 5천만 원, 도소매업은 3억 원이 넘으면 복식부기 대상자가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의 핵심, 내가 복식부기 잘하면 어떤 비용 처리를 해서 절세를 할 것인가? 큰 금액 위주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차량 관련 비용.
올해 내가 차량을 구입해서 비용이 정말 많이 처리된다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선 차량 관련 비용은 전부 비용 처리가 되는 게 맞아요. 내가 4천만 원짜리 차량을 샀을 때 4천만 원이 비용 처리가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기간을 안분해서 비용 처리해준다는 거, 5년 동안. 즉 취득한 금액에서 5로 나눈 금액 800만 원 한도로 공제를 해줘요. 4천만 원짜리 차량을 샀다면 5로 나눈 금액이 800만 원이죠. 800만 원까지는 다 비용으로 올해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또 내년에 800만 원을 인정을 받을 수 있고, 이런 금액을 우린 감가상각비라고 하고요. 이 금액 외에 유류비, 보험료, 수선비 금액을 포함해서 총 차량 관련 비용은 최소 1,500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세율이 높으신 분들 이걸로도 수백만 원은 절세할 수 있지 않을까요? 두 번째, 사업 관련 대출이자. 사업 관련되셔야 됩니다. 본인 주택과 관련된 그런 대출 아니에요. 이 사업자 대출도 요새는 굉장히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이자율도 세기 때문에 1년치를 합산하면 꽤나 이 비용도 공제받기에 쏠쏠한 항목입니다. 세 번째, 올해 우리 사업장이 크게 공사나 인테리어 했다면, 하지만 내가 적격증빙을 받지 못했다면 그래도 현금 입금 내역이 있으면 공제가 가능해요. 단 증빙 불비 가산세가 붙을 수는 있지만 그 가산세보다 공제되는 항목이 훨씬 크기 때문에 그 금액도 꼭 챙겨서 받으시길 바랍니다. 비용 관련 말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 복식부기 대상자 무조건 사업용 계좌 신청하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아마 아직은 복식부기 대상자가 아니지만 이번에 복식부기 되신 분들 6월 1일 이후부터 국세청에서 사업용 계좌 신청하라고 날라올 거예요. 그때 꼭 신청해 주시고요. 이 사업용 계좌 신청 안 하면 가산세뿐만 아니라 나중에 감면이나 공제 못 받으시는 것도 알고 계시죠? 자, 결론! 복식부기 대상자가 된 순간부터 국세청이 우리의 사업활동을 좀 더 꼼꼼히 보겠다는 의미가 돼요. 이때부터는 의무도 많아지기 때문에 복식부기 대상자가 되신 이후부터는 기장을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 사업활동의 자금 흐름도 파악을 하면서 내 기장을 통해서 비용 처리할 수 있는 부분 확실히 챙겨서 넣으시면 내년 종합소득세 신고 때 정말 세금 많이 줄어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5월 종합소득세 달 마무리 잘하시고 신고 시 어려운 부분 있으면 댓글 주시거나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세무는 보라의 문보라 세무사였습니다.